반사 반사 레펠.
Loading new magazine.
아, 두 개 먹었고.
반사인.
아, 형 뭐 하는 거야?
반사인?
뭐 하는 거냐고.
어, 반사인.
씨발, 그걸 왜 던져 거기에 아무도 없는데.
애쉬 있었어 이 새끼야.
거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야, 잠깐 여기 있어.
아, 안방 쪽이구나. 오케이.
기억자 레펠 또 있다.
여기.
제로캠 붙여놨어. 기억자에. 기억자 캠 깨짐.
안방인.
확인. 안방이나 확인.
I'm reloading.
Located a bomb.
찌리찌리 짜라짜라.
서버 또 아프네. 아.
서버 서버 좀 많이 아프네.
찌리찌리 짜짜짜. 아, 무조건 찌리 짜자야.
여기 씨발 로테 아무도 없네.
아, 내가 뚫어야 돼?
오케이. 들어왔어요. 히바나, 히바나 지금 큰차 계단 일 층.
A bomb has been located by
빡치 안 되겠다.
오케이.
어, 씨발 큰 창 불비.
보라색 역겹다뇨 형님.
못될 뻔.
기억하나 하나 남았다.
이거 왜? 아, 아, 씨발.
어, 아. You will be detected.
아, 고마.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맞습니다.
그러세요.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알놈슈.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뭐 올라오는 소리 하는
잡았어 잡았어.
지민님 꿀팁.
사개.
사개.
음... 쌍창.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음... 이... 이... 이...
Op four
잘 가. 잘 가.
야, 삐부터
잘 가.
Friendly victory.
컷.
몽따 정문.
Loading new mag.
이게 뭐야?
안돼.
걸리는 중이야 안에?
외벽.
아니 아니야 외벽 외벽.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외벽 둘.
진입했어? 이미?
아니 아직 아직.
You are being followed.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아.
화장실 다시 넘어가 이용.
지금이다.
다시 화장실.
엘엘엘엘엘엘엘엘 라스트 화장실.
다시
밖으로 나가.
찐
형 죽으면 안돼. 형 죽으면 안돼. 진짜 형 죽으면 안돼.
다 다시 외벽. 외벽 외벽. 다시 화장 외벽 들어옴. 중계 쪽.
네.
맞네. 맞는 것 같은데.
와 이게 뭐야?
아 에이스 맞네?
아 에이스 생 맞는데?
아 맞네 맞네.
네.
Op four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 Destroy it.
그리드라겠어요.
안 하는 거 아니야?
Op four, last stop standing.
세탁이구나.
아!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에이스택 맞지?
Laying out the welcome mat.
아, 내가 깨졌나 설마?
갭스.
Loading new mag.
적더라.
버티컬 하다가 지가 맞은 것 같은데?
약간? 아 뭐야? 아유 하나 더, 두 명이나 있네. 슬래치 딸피.
우와! 어? 왜?
핑카 있어, 핑카.
우와, 트위치 뭐야?
슬래치, 슬래치랑
핑카도 있다, 핑카.
존나 초딸피야.
슬래치 핑카 트위치.
방금, 방금 트위치.
둘 바로 앞에 카카도. 나이스. 카카도 하나 짤.
Op four has located a bomb.
카카도 하나 더 있고.
Swapping mags.
나, 어, 카카도 하나 더 짤.
우악! 들어왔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공사.
주방에 주방에 주방.
레치 컷.
Reload!
주방.
Changing mags.
썸바 자칼.
자칼 잡았는데?
어, 줄 외부인가 본데.
아, 카피탕. 썸바 카피탕. 주방장 드랍. 주방장 캐리어 디드.
One op four remaining.
하나 집출박 집출박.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우와, 이 새끼 뭐야?
와, 대단하네.
딸피.
그걸 들어오네.
Time expires in ten seconds. Five seconds to go.
<laughs> 귀여운 거.
Victorious.
어딜 기어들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